샘튜브! 데모닉을 할까? 와. 아, 개 좋은 것 같아, 데모닉. 이펙트가 너무 화려하잖아. 개쩔어. 이거 캐나노! 아, 근데 이거 왜 안 들어가죠? 아, 미리 보기구나. <clears throat> 님들 저 이거 하루 종일 이거 세팅하고 있으면 님들 싫어할 거죠? 약간 요즘 제가 머리 스타일이
왜 요새 리액션 하시죠?
절대 안 믿겠지만 살짝 이런 느낌이거든요, 제가? 이렇게까지 구불구불하진 않는데 뒤에가 살짝 옆에는 이렇게 귀 뒤 넘기고 이건 또 절대 안 믿겠지? 진짜 절대 안 믿겠지? 까자! 혼돈의 힘에 빠진 대런들은 추적을 피해 폐허가 된 고성으로 피해 숨습니다.
우리의 존재는 어둠 속에서 태어났다.
오!
전쟁이 끝난 뒤 흩뿌려진 혼돈. 대악마가 남긴 달의 파편은 이 세계의 새로운 종족을 만들어냈다. 모두가 우리를 악마라고 불렀지.
와. 와, 개멋있어.
방향 잃은 증오 앞에 우리는 스스로를 이 버려진 땅에 가두었다.
와! <gasps>
이제 우리는 절제와 규율 아래 하나가 되었다. 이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.
오! 움직일 수 있는 거네? 때려, 때려, 때려. 때려, 때려. 됐다. 돈, 돈. 좋아요. 근데 재밌는데? 오랜만에 약간 이런 스토리성 있는 게임하니까 재밌다. 맨날 다른 게임만 하다 보니까. 대화?
나는 난간 쪽에 있는 놈들을 처리할게.
목소리 뭐야, 개 좋아.
행운을 빌어, 병아리.
<gasps> 오, 이거 갑자기 훅 떨어지는 거 아니냐? 그럴 줄 알았어! 오! <gasps> 내 캐릭터 개멋있잖아! 노이스! 오. 헉, 뭐야 이거. 이거 다 시체 아니야? 아, 개 깜짝 놀랐네. 이렇게 자꾸 멈칫멈칫? 저 사전 예약했어요. 와.
조용하군.
암살자인데 너무 당당하게 걸어가는 거 아니에요? 얘네가 오히려 더 암살자 같은데.
잠깐. 저건 귀찮아졌군. 돌파한다!
돌파한다. 오. 됐다. 아, 서버는 루페온이에요. <laughs>
키르카, 이걸로 끝이다.
다들 수고했다. 이제 나는
어? 뭐지? 찐보스인가?
들린다.
어?
나를 부르는 목소리가.
오케이. 다시 궁 쏘고요. W? 어, 나 아픈데? 아, 물약, 물약. 맛있다, 맛있다. 응, 아니야. 죽음을 맞이해라. 됐다. 살았나? 됐다.
검은 비가 내릴 거야. 세상은 어둠에 먹히고.
자, 너도 마주할 시간이다.
누구세요? 내 어둠이 이렇게 강하다고? 내 인생은 암흑뿐이었던가.
아, 이걸 못 피했나. 아니, 너무 상대하기 까다로워요. 스킬을 너무 자꾸 써요. 저 왜 저래? 가까이 다가가면 안 되겠지? 그럴 줄 알았어. 피해, 피해, 피해! 좋아요. 보시다. 보시다! 뭐가 막 똑똑 떨어지는데요? 깜깜해져. 깜깜해. 깜깜해. 꾸물꾸물꾸물꾸물. 그쪽도 길이 없어. 빨리 가려면 빨리 갔어야지.
하나의 끝. 다시 찾아올 시작.
헉, 누구세요? 우와! 헉! 개 이뻐! 와, 나의 여신님.
방황을 마친 빛이여, 부디 당신께 저의 목소리가 닿기를. 기다렸습니다.
기다렸습니다, 저도.
운명이 당신을 이곳으로 인도했군요.
우린 운명? 오! 뭐야? 헉! 헐. 연출 미쳤다.
여기는 트리시온. 모든 걸 지켜볼 수 있는 세상의 끝.
여기서 살면 안 돼요? 우와! <gasps>
어둠 속으로 숨어들었던 악마들이 다시 움직이고 있어요. 오래전 악마로부터 세상을 구했던 힘, 아크가 필요합니다.
아, 그의 목소리가 들립니다. 저의 전직은 데모닉으로 결정하겠습니다. 저의 운명을 결정했습니다. 와! <gasps> 씨튜브 유발년들아, 구독해라. 좋아요도 하면 나야 좋고.